어, 왔어? Hi. 나 배터리 없다.
어, 내 거 써.
아, 그래? 어, 니 백 퍼센트 왜 안 뺐어?
어, 귀찮아서.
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전자제품이 콘센트에 연결되어 있으면 전원이 꺼져 있다고 해도 일정 부분 전력이 소비되는데, 이러한 대기 전력으로 벌어지는 에너지 비용이 우리나라 가전 산업 부부 전력 사용량의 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. 앞으로는 낭비되는 에너지 없도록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의 콘센트는 꼭 꼽도록 하자.
알겠지?
알겠어. 꼭 명심할게.
그렇게 많이 쓰면 어떡해. 왜?
한번 사용된 휴지는 재활용이 불가능한 일회용품이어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커. 제로웨이스트 회사인 올해에 따르면 휴지를 만들 때 종이를 재활용해 만들지 않고 새 나무를 베어 사용하는데 하루에 이만 칠천 그루의 나무가 오직 휴지 생산을 위해 베어지고 있어. 그럼 일 년에 무려 백팔십오만 오천 그루가 베어지는 거야. 만약 우리가 이 속도로 계속해서 나무를 베어낸다면 우리의 생존은 거의 불가능할 거야. 이제 아껴 써야겠지?
응, 그럴게.
나 이것 좀 버리고 올게.
그거 그대로 버리게?
응? 왜?
라벨을 떼고 버려야지.
페트병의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라벨을 꼭 떼야 해. 녹색경제신문에 따르면 플라스틱에 여러 성분이 섞일수록 품질이 떨어져 재활용 효율이 떨어지는데, 페트병에 붙어있는 라벨은 보통 폴리프로필렌 재질로 구성돼 있어 페트병 재활용에서 가장 큰 장애물로 지목받고 있어. 재활용으로 폐기물을 자원화함으로써 얻는 환경보호 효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커.
알겠지?
알겠어. 꼭 명심할게.
당신은 환경보호에 참여하고 계신가요?
환경을 비추는 힘, 환경을 깨우는 행동. 나우가 지금부터 나우부터 나우와 함께해요.